네, 안녕하세요. 셔터남 이실장입니다. 오늘은 기본 프로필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기본 프로필은 약간 국밥 같은 컨셉이죠. 검은색 목폴라가 있는 컨셉에 대한 프로필을 한번 제 나름대로 한번 해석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안에서 디테일을 찾고 조금 더 나만의 스킬들을 넣어야지만 제대로 된 맛집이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헤메시장님도 같이 진행을 했고요. 헤메시장님은 저번부터 계속 도와주고 계신 히라쌤, 상업적으로나 프로필적으로 문의할 게 있으면 한번 DM 주세요. 모델분도 이제 스레드에서 작업을 하게 되는 두 번째 인연인데요. 자, 요즘에 스레드 쪽에서 구인구직을 조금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새로운 플랫폼이고 이제 거기서 어떤 결과물들이 나올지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서 있으신 분들이랑 작업도 한번 해보고 기존 알고 계셨던 분들이랑도 작업해보면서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는지 조금씩 알 것 같아서 조금 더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조명 세팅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힘을 뺀 세팅으로 해보고 싶었습니다. 찍어서 폐기된 것도 있는데 조금 억지로 세팅하는 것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배제하고 최대한 이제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세팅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젠볼 정도로만 촬영을 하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젠볼로 세팅을 하고 갖고 있는 이제 300W짜리 조명 하나, 그리고 600W짜리 조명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개로 해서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직진성 조명이 아닌 다른 조명으로 한 번 더 조금 더 세팅을 해보고 싶었어요. 젠볼 같은 경우에는 영상 쪽에서도 많이 쓰긴 하지만 이제 지속광이 많이 보급이 되고 그걸로 사진 촬영도 많이 하면서 포토그래퍼 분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액세서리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한두 개 정도 사이즈별로 있으면은 충분히 응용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조명으로 고독스 300짜리 AD300을 앞에 대고 젠볼 하나 설치를 했고요. 이렇게 하나로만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약간 볼록하게 나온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오른쪽에 젠볼을 하나 더 터트려서 이제 벽 바운스로 쳤습니다. 이제 보시면 벽이랑 천장이랑 전체적으로 커버를 하는 그런 조명을 세팅을 해서 이제 모델 오른쪽을 쳐서 음영을 조금 완화시켜 주고요. 아까 앞쪽으로 생겼다 그랬죠. 그걸 좀 완화시켜 주고 벽 쪽으로도 조금 빛이 들어가게 해서 좀 플랫하게 보이는 그런 조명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메인 라이트가 AD300의 젠볼, 그리고 key light랑 백라이트를 담당하는 것도 이제 고독스 DP400의 젠볼 이렇게 설치를 해서 벽 bounce로 쳤습니다. 이제 fill light 부분에 있어서 젠볼로 하지 않고 우산으로 해도 충분합니다. 아니면은 뭐 bounce가 되는 거기 때문에 딱히 막 꼭 젠볼까지는 아니지만은 이제 우산, 그리고 혹은 이제 softbox 정도도 괜찮고요. 이제 퍼지고 채워지는 느낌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막 어떤 액세서리 써야 됩니다, 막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갖고 있는 조명으로 의도만 확실히 한다면은 어떤 액세서리 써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라이트에 있는 젠볼 같은 경우에는 좀 골고루 퍼지면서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이유로 젠볼을 썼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저랑 같은 의도를 갖고 계시면은 메인 라이트를 젠볼로 쓰는 게 맞지만, 그게 아니고 좀 직진성으로 좀 반들반들한 느낌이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다른 softbox나 beauty dish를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도움을 주시는 분들, 헤매 실장님, 모델분들, 그리고 유튜브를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사진이 메인이다 보니까 영상 쪽으로 자꾸 까먹는 게 있어가지고 자주 못 올리는데 올해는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셔터남 이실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